자, 보자. 직선의 방정식도 페이지 272쪽 보면 직선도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하잖아. 우리가 이거를 무슨 형이라고 하냐면 표준형. 얘를 무슨 형이라고 하냐면 일반형이라고 해. 얘는 기울기와 y절편을 좀 금방 찾을 수 있으니까 그리기 쉽지. 얘는 모든 직선을 설명할 수가 있어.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 직선이 있거든. 이렇게 y축에 평행하면 얘는 기울기를 구할 수 없어. 두 점을 찍어보면 분모가 0이 돼버리거든. 기울기 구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얘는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지지 않는 직선이 있어. 근데 얘는 설명이 되거든. 얘는 x가 상수니까 y가 0이고 뭐 x 이렇게 상수가 형태가 돼서 얘는 모든 직선을 설명하는 식이야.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요걸로 일반형으로 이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거를 표준형, 이걸 뭐라고 해? 일반형이라고 해. 직선을 나타내는 방법도 저렇게 두 가지가 있듯이 원도 마찬가지야. 원도 원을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우리가 방금 배웠던 찬우.
네.
얘 뭐로 보여?
원.
원으로 보여 이제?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잘한 거야. 난 제가 원으로 보이면 돼. 중심이 뭐고?
A, B.
A, B고 반지름은?
R.
R.
네.
그치? 난 이게 이제 원으로 보이고 중심이 이거고 반지름이 이겁니다라는 게 되면 돼. 근데 이걸 전개해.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2ax y제곱 마이너스 2by b의 제곱은 r제곱. 그리고 는 0 만들어. 너 이항해. 그럼 빼기로 가고 는 0 이라고 하고, 자, 차수 x제곱 y제곱 먼저 쓰자. 전개를 했을 때 이 x의 계수를 a, 요 y의 계수를 b, 요 상수항을 c라고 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 얘도 이제 뭐로 보여야 돼? 이 친구도 이제 뭐로 보여야 돼? 원으로 보여야 돼.
얘를 전개한 게 얘인 거야. 그러면 거꾸로 아까 얘를 가지고 선생님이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거꾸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었잖아. 이 둘 다 원으로 보여야 돼. 얘를 표준형이라고 하고 얘를 뭐라고 한다? 일반형이라고 한다. 질문 없어? 자, 그러면 일반형이 조금 귀찮긴 해. 왜냐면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중심과 반지름이 보이거든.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거 조금 이용해야 돼. 그럼 일반형은 쓸 데가 없냐? 라고 하면 일반형이 쓸 데가 있기는 해. 언제냐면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구할 때. 세 점을 xy에다가 대입하는 거 얘보단 xy 여기에다가 대입하는 게 ABC를 구하는 게 더 편해. 얘도 xy에다 대입하면 ABR 구하는 게 이거보다는 이게 더 편해. 세 점을 지나는 원 구할 때는 나중에 여기다 대입하는 게 훨씬 낫거든. 그래서 나중에 저게 조금 도움이 된다. 자, 그리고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어. 그럼 이제 출발을 표준형에서 출발을 해볼게. 자, 이 표준형이 있지. 그럼 선생님이 얘에서 일반형이 있지. 이 일반형을 잘 표준형으로 바꿔서 중심과 반지름을 한번 일반화 해보자. 찾아보자. 그럼 완전제곱 만들어. 어떻게 만들지? A의 절반 쓰면 되지. 그러면 4분의 A제곱 필요하네. 조작하고 써먹고 똑같이 해. 그럼 4분의 B의 제곱 필요하네. 써먹고 얘하고 얘하고 얘는 넘겨. 그러면 4분의 A제곱 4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C가 돼. 그럼 중심이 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A, 뭐가 돼? 얘가 중심이 되지. 반지름은 뭐가 돼? 요거 반지름 아니지? 반지름은 뭐가 된다? 루트 4분의, 자, 이거 통분을 할까 먼저? 얘 통분하면 4분의 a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c 되지?
네.
그럼 반지름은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뭐가 되는 거야?
A 제곱. 아,
어? 4? 2로 나가지?
네.
그럼 2분의 뭐가 돼? 루트
A
b의 제곱 마이너스 뭐가 돼?
4.
4c가 돼. 자, 여기서 뭘 좀 우리가 알면 좋냐면 이게 원의 중심이고 이게 반지름이야. 자, 만약에 이런 질문이 나와. 너가 원이 되고 싶으면 요게 0보다 뭐 해야 돼?
얘가 0보다 뭐 해야 될까? 커야 돼. 뭔 소리? 반지름이 있어야 원이 그려질 거 아니야? 얘가 0이면 R이 0이야. 그러면 반지름이 0인 원은 없잖아. 반지름, 여기 음수면, 루트 안에가 음수면 허수잖아. I가 나오니까. 그치? 그래요. 얘는 어떤 길이 값으로 같진 않지. 그래서 얘가 원이 되고 싶으면 요 값이 0보다 어때야 돼? 요 값이 0보다 0보다 커야만 해. 다시 얘가 원이 되고 싶어? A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C가 0보다 커야 돼. 이해됐어? 이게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야. 반지름이 정의돼야 원이 그려질 거 아니야. 이해되겠지?
네.
좋아. 그러면 문제 좀 풀어볼게. 273페이지 한번 봐봐. 767번 하나만 풀고 넘어갈게. 2번 9x제곱 9y제곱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18y 마이너스 36은 0. 이거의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여라. 야, 9로 이거 왜 식을 이렇게 줬지? 9로 먼저 나누자. 9로 먼저 나누면 그 다음에 요 친구로 완전제곱 1 필요해? 요 친구로 완전제곱 제곱하면 1 필요해? 그럼 만들어 써먹었어. 만들어 써먹었어. 남은 친구 넘기면 뭐가 돼? 6이지. 그럼 대답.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여라. 중심은 얼마가 되고? 1,1. 반지름은 얼마가 돼? 루트 6. 완전제곱식으로 잘 바꿔주면 된다. 다음 769번 볼게. 769번을 보면 위에가 잘 안 보이네. 769번 방정식이 원을 나타내. 아, 이게 원이 되고 싶대 지금. 나는 원이 되고 싶어 이러거든. X제곱 플러스 유연아, 이거 원 되고 싶으면 뭐 해야 되냐? 얘가 원이 되고 싶으면 뭐 해야 돼? 얘가 원이 되고 싶어. 어? 이게 원이 되고 싶대. 그럼 뭐 알아봐야 돼? 상수 9 필요하지? 상수 4 필요하지? 그럼 넘어가면 마 K 마오 넘어가서 플러스 5. 됐어? 원이 되고 싶어. 중심이 3,2고 반지름이 얘인데 원이 되고 싶어. 그럼 얘가 0보다 어때야 돼?
네.
커야지. 그래서 얘가 0보다 크다. 그래야 나는 원이 된다. 그래서 K가 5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아까 선생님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뭐였지?
마이너스
와, 이거 외운 친구는 이거 바로 가도 돼.
네.
알겠지? 그래서 너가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됩니다. 넘어갈게. 넘어가서 771, 771번. 자, 봅시다. 771번을 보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 세 가지 풀이. 아, 지금은 두 가지만 하면 되겠다. 771, 1, 마이너스 3, 3, 3, 5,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어, 잠깐만. 되겠다. 이 직선 방정식도 배우고 한 거니까 선생님 세 가지 풀이로 한번 해볼게.
네.
첫 번째 풀이는 뭐냐면 원의 중심을 a, b라고 두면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랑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랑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랑 어때야 돼?
가.
같아야 돼, 그치? 그래서 a-1의 제곱 b 플러스 3의 제곱 하고 원래 루트가 있는 건데 다 같은 거니까 날릴게. 그러니까 얘랑 얘랑의 거리 하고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 다 어때? 같아. 그 A제곱, B의 제곱은 다 똑같으니까 빼고 보면 두 개 연립, 두 개 연립하면 AB가 나오거든. 이렇게 해서 중심 찾고 연결해서 반지름 구해서 원방 하나 구할 수 있어. 이게 첫 번째 풀이야. 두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뭘 쓰냐면, 이거 지워도 돼? 이게 됐어? 첫 번째 풀이는 원의 정의를 이용해서 거리가 같다. 반지름으로. 두 번째 풀이는 이거야. 우리 그 외심 배웠지, 외심. 외심 배웠잖아? 세 점을 알아. 첫 번째 성질 이거 가지고 지금 하나 원을 유도를 했고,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 내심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우리가 외심, 내심이라고 하거든? 외심은 세 변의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외심은 세 변의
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이게 외심이란 말이야.
수직이네. 네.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외심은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 그럼 뭐 할 수 있냐면 A하고 B를 알면 A, B의 수직이등분선 구할 수 있어 없어?
이,
A, B의 수직이등분선 구할 수 있어? 중점 구하고 기울기, 수직 조건, 그럼 이 직선 만들어지지?
네.
마찬가지로 이 직선의 수직이등분선, 아니 이 두 점 AC의 수직이등분선 구할 수 있어 없어? 똑같이 구할 수 있지? 중점 지나고 기울기 아니까 얘 기울기 알 테니까. 그럼 이 직선과 이 직선을 뭐 해버리면 돼? 교점을 찾고 싶으니까 뭐 해버리면 돼? 연립. 그래서 이 점을 찾는 방법도 가능하다. 요게 두 번째 풀이. 이해됐어? 세 번째 풀이. 그냥 나 배웠어. 너가 원이래. 일반형. 여기다 이 세 점을 뭐 하는 거야?
다,
대입해 보는 거야. X에다가 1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3 대입하고 x에다가 3 대입하고 y에다 3 대입하고 x에다가 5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식 3개를 얻어. Large A, large B, large C. 그래서 문자가 3개고 식이 3개라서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C 날리는 거 2개 선택해서 C 없애면 A, B, A, B 식 2개 나오거든. 그것도 연립해서 A 찾고 대입해서 B 찾고 대입해서 C 찾는 거야.
이해돼?
네.
이 식에다가 세 점을 대입해서 A, B, C에 대한 세 개를 얻고 요거 빼서 C 없애고 요거 빼서 C 없애서 A, B에 대한 식 두 개를 얻고 거기서 뭐 잘 찾으러 들어가면 되겠지. 이해됐어? 요게 세 번째 풀이다. 자, 이해됐으면 푸는 거는 너희들이 다시 한번 확인해봐. 알겠지? 첫 번째가 뭐였지? 거리가 같다. 두 번째, 수직이음선의 교점이니까 수직이음선 두 개 구해놓고 연립해서 교점 찾는 거.
네.
세 번째는 이게 원이래. 대입해서 그냥 식으로 해결하는 풀이. 되겠지? 이게 세 번째가 된다. 다음 넘어가서 275페이지 한번 볼게. 자, 질문. 자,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 자, 반지름이 1인 자, 원이 요 공간 안에서 움직일 때, 자, 얘가 여기 접해. 여기 접하면 요 길이가 얼마인 거야, 지금? 1인 거지?
네.
그치? 이해돼?
네.
어. 자, 얘가 접하다, 여기다도 접할 수도 있지? 얘가 접하면 이 길이가 얼마인 거야?
2.
1인 거지?
네.
그치? 만약에 이렇게 얘가 딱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귀퉁이에 접하는 경우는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도 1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
1이 되는 거야?
네.
이러한 상황 파악하는 건 어렵지 않지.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 상황을 자, 여기다 좀 데리고 와볼게. 저 교실을 저 안에 있는 저 녀석을 이제 X축, Y축으로 바꿀 뿐이야. X축, Y축으로 바꾸고 첫 번째 어떤 원이 X축에 접해. 뭔 소리? 이게 X축이거든? 그 원이 X축에 접한다라는 건 위에서 원이 접할 수도 있고 원이 아래에서 X축과 접할 수 있으니까 X축과 접하는 상황은 위, 아래 두 가지 가능하지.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을 잘 한번 만들어 보자. 원래 모르면 AB거든? 그치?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이 R이라서 중심의 x좌표는 모르겠지만 난 y좌표가 얼마로 보여?
R.
그렇지. 이게 x축에 접할 때 중심의 좌표를 a, r로 쓸 수 있지. 아래 거는 a, b 말고 요 길이가 r이니까 중심의 좌표 x좌표는 a 몰라.
A, 마이너스 마이너스 R.
y좌표는 마이너스 r인 거야.
아,
왜? 길이가 r인데 음수니까.
네,
이해돼?
네.
요게 저 원의 중심의 좌표의 표현이 돼. 그럼 이번에 자, y축에 접해. 자, y축에 접하면 오른쪽에서 y축에 접할 수도 있고 왼쪽에서 y축에 접할 수도 있지.
네.
그럼 이 원의 중심은 뭐가 될까?
어,
얘는 a, b 모를 때 지금은 이게 반지름이 r이야.
R,
R, b.
B, R,
그럼 얘는
R, 마이너스,
뭐,
다시 마이너스 r,
아니, 마이너스 R, B,
아,
b라고 둘 수 있지.
네, 네,
됐어? 그러면 자, 마지막 상황. X축, Y축에 동시에 접해. 그럼 몇 개 가능? 4개 가능하지?
네,
그럼 얘의 중심은 뭘까?
R,
그렇지. R, R.
R, R,
얘의 중심은 뭐라고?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R,
마이너스 R, R. 그러니까 이 음수 양수는 봐야 된다. 다음 얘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마이, 아,
마이너스 R,
다음 얘는 R,
R, 마이너스,
R, 마이너스.
마이너스 R. 자, 그래서 거기다 써줘. 거기다 뭐라고 쓰냐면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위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중심의 좌표를 반지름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야. 알겠지? 이해됐어? X축, Y축 또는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이 등장하면 그 원의 중심이 R과 연관이 있다라는 걸 눈치채자. 너는 R과 X좌표, Y좌표 중심이 분명히 R과 연관이 있다고. 그걸 이용하자고. 알겠지? 이거 이해됐어?
네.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보도록 하자. 오케이. 775번. 어? 이 문제 맞아? 775번. 중심이 위에 있고 중심이 위에 있고 뭐를 지난대? 중심이 요 직선 위에 있고 1,2를 뭐한다? 지난대, 그치? 그리고 또 있어. 뭐? X축에 뭐한다? 접한다. 원이 이렇대. 그러면 직선부터 그려볼게. y는 x 플러스 3. 중심이 여기 있고 1,2를 지나. 자, 이것도 힌트거든? 무슨 힌트냐면 1,2를 지나면서 중심은 여기 있고 x축에 접하려면 아까 선생님이 x축에 접하는 거는 x축 기준으로 위 아니면 아래라 그랬거든? 그러면 위일까 아래일까? 이 점을 지나야 돼.
네.
X축에 접하는 거는 위에 그려지던가 아래 그려지거든?
네.
위에 그려야 돼, 아래 그려야 돼?
네.
이거 위에 있으니까 위에 그려야지. 저 점을 지나려면. 그치? 그럼 원은 위에 이렇게 그려질 거고 중심은 요거고 얘를 지나. 뭐 상황이 대충 그냥 선생님 샘플을 잡아볼게. 이런 식으로 중심이 있으면서 얘를 지나면 되겠지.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풀 거냐? 뭘부터 써야 되냐? 모르면 A, B인데, 아, 이거는 조금 우선순위가 조금 고민되긴 한다. 왜냐면 얘도 중심과 반지름 연관성이 있고 얘도 지금 중심이 요 위에 놓여 있잖아.
네.
선생님은 자, 이거를 먼저 쓸게. 요 중심 먼저 쓸게. 그냥 이 위에 있으니까 A, B라고 두는데 여기다 A, B 넣으면 B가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3이 되지.
네.
그래서 중심은 A, A 플러스 3이야. 다음 반지름이 얼만 거야? 반지름이 요 길이가 반지름이잖아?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반지름인 거야.
네.
이해됐어? 그래서 원방이 어떻게 만들어져? 이렇게 되겠지. 질문 없어? A, A 플러스 3이 중심이고 반지름은 A 플러스 3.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럼 얘가 뭐를 지난대?
네.
1,2를 지난대. 그럼 여기다 뭐 대입하고 1, 여기다 뭐 대입하고 나머지는 이거 상수 계산하고 나서 전개하고 풀면 A 구할 수 있지.
2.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을 한다. 자, 만약에 선생님 저는 이걸 먼저 쓸게요 라고 하면 이렇게 풀면 돼. 자, 이번에는 x축에 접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A, R이라고 쓸 수 있지? 이게 R이니까 지금 Y좌표가 R이잖아? 중심을 A, R이라고 써. 그럼 A하고 R이 요거 만족하니까 R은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3. 그래서 A는 뭐가 되는 거야? R 마이너스 3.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R 마이너스 3으로 바뀌지? 그럼 x 마이너스 r 플러스 3의 제곱, 이게 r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제곱 만들어지고 똑같이 여기다 뭘 대입해? 그놈이 그놈이니까 어쨌든 이걸 먼저 하든 저걸 먼저 하든 상관은 없어. 알겠지? 그래서 문제 해결해주면 된다. 다음 777번 볼게. 중심이 직선 위에 있고 이사분면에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X, 일단 이 직선 먼저 그려볼게. x-2y, 그럼 x에다가 0 넣으면 y는 2분의 3, 2분의 3. Y에다가 0 넣으면 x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 직선이. 중심이 이 위에 있고 이사분면과, 여기 이사분면이지, x축과 y축, 이사분면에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뭐 대충 그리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으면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이 노란색 원을 한번 찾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번에는 거꾸로 이게 좀 더 강력한 것 같으니까 이거를 먼저 쓸게. x축, y축에 접하는 걸 먼저 쓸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r, 뭐가 돼? R이 되겠지. 중심의 반지름과 연관성을 찾아. 그 다음 이거 끝났는데 그냥? 마이너스 r, r 그냥 끝나버리는데 r이 나와버리는데, 그치? 저게 저 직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대입하면 끝나야 되잖아. 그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r, 얘는 r이지? 그럼 마이너스 2r 플러스 3은 0이라서 3r은 3. 그래서 r이 뭔 거야? 1. 그래서 r이 1이니까 끝났지. 상황 종료. 중심은 마이너스 1,1, 반지름은 1. 되겠지?
네.
이렇게 해서 원방을 찾을 수가 있다. 이해됐어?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잠깐 넘어가 보자. 277쪽 한번 봐봐.